오늘은 독이 되는 부모 8가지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본인은 이런 가정환경에서 자라지는 않았는지, 아니면 지금 혹시 부모라면 아이에게 이런 부모는 아닌지 한번 되짚어보시기 바랍니다. 독이 되는 부모 첫 번째 특징으로는 만성적인 비난입니다. 독이 되는 부모는 아주 사소한 것만으로도 분노하고 화를 내기 때문에 자녀들은 항상 긴장 상태에 살아가게 됩니다. 별것도 아닌 문제로 끊임없이 지적을 받고 비난을 받는 상황에서 어떤 것도 선택할 수 없는 어린 자녀는 본인에게 정말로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으로써 지나칠 정도로 스스로를 돌아보고 끊임없이 바꿔가려고 합니다. 부모의 사랑을 갈구하며 혹 사소한 실수를 하면 자신을 비난합니다. 그로 인해 아이는 자존감이 낮아지게 됩니다. 두 번째 특징으로는 자신의 부정적인 면을 자녀에게 전가하는 부모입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본인이 싫어하거나 혹은 이루기 어려운 것들을 자녀를 통해 이루고 싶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나 유교 문화가 남아있는 한국 사회에서는 선망하는 직업이나 고소득의 특정 직업을 자녀에게 강요하는 경우도 타 국가보다는 당연하다고 여겨지기도 합니다. 이로 인해 아직 발달 중인 단계의 자녀들에겐 부모의 말이 절대적인 진실로 받아들여 부모의 부정적인 투사를 자신의 모습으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환경에 지속적으로 노출이 될 경우 자녀의 정신적, 정서적, 사회적 발달에 큰 영향을 끼칠 수 있으며 자존감을 훼손시키고 불안과 우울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특징은 감정적인 공감을 거의 또는 전혀 해주지 않는 부모입니다. 아이가 어떤 문제나 슬픔으로 도움을 구하러 가도 부모는 아이의 말을 경청하지 않고 다른 사람들은 너에게 관심이 없다. 왜 너는 너의 이야기만 하느냐라고 반문합니다. 이러한 종류의 말은 아이에게 2차적으로 가해를 한 것뿐 아니라 가까운 사이이기 때문에 아이는 더욱 큰 상처를 입게 됩니다. 부모와 자녀가 의견 불일치의 상황에 놓이게 될 때에도 이러한 갈등은 부모와 자식 간에 흔하게 있을 수 있습니다. 차이에 관해 소통하지 못하는 것은 어떤 관계에서든 건강하지 못하며 부모의 그런 모습을 아이는 배움으로써 사회에 나가서 인간관계에 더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특징은 자녀의 바운더리를 존중하지 않는 부모입니다. 가족이라는 혹은 부모라는 이름으로 미리 경고 없이 불쑥불쑥 방문을 열고 들어온다거나 아이가 아무런 도움을 요청하지 않았음에도 갑자기 부모가 자신의 필요에 맞는 도움을 강요하는 경우를 모두 포함합니다. 이에 대해 아이가 자신의 생각을 이야기하려고 하면 난 부모니까 이래도 돼 라는 말로 대화를 잘라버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건강한 관계라면 모든 사람의 개인적인 바운더리는 존중받아야 합니다. 부모라는 이름으로 아이를 인격적으로 존중하지 않는 것은 당연한 것이 결코 아닙니다. 부모의 책임이라고 생각하며 건전한 경계선을 넘는다면 아이가 성장할 기회와 독립심을 빼앗는 결과로 나타납니다. 다섯 번째 특징은 조종하는 부모입니다.
부모가 원하는 일을 아이에게 시키기 위해 고압적인 태도와 과도한 통제를 하기도 합니다. 과도한 통제를 하며 자녀에게 지나치게 엄격하게 대하며 부모가 원하는 대로 행동하길 바랍니다. 훈육에 있어서 아이를 혼내는 것은 필요한 과정 중에 하나이지만 아이를 과도하게 통제함으로 해를 끼치는 부모는 아이의 선택권을 제한시켜 불행하도록 만듭니다. 이러한 방법이 아니더라도 돈을 이용해서 경제력이 없는 아이를 조종하거나 정신적으로 조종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대표적인 예로는 부모님을 실망시키지 마렴과 같은 말이 있습니다. 여섯 번째 특징은 부정적인 일은 자녀의 탓으로 돌리는 부모입니다. 실제로 그렇지 않음에도 부정적인 일이 일어나면 그 책임과 탓을 자녀로 돌리는 것입니다. 심지어 본인의 잘못된 선택으로 인해 비롯된 인생의 부정적인 면까지 아이에게 전가하는 부모도 있습니다. 너가 내 인생을 망쳤어. 너 때문에 나는 목표를 이룰 수가 없었어. 라는 말을 들은 적이 있다면 당신의 부모는 독이 되는 부모입니다. 언어적 학대는 식별하기 어렵기에 많은 아이들이 깨닫지 못하지만 인신공격, 부당한 비판 등은 정서적 학대입니다. 일곱 번째 특징은 아이에게 해주기보다 가져가기만 하는 착취적인 부모입니다. 부모의 책임은 다하지 않으면서 자녀의 의무만 강조하는 그런 경우입니다. 이 경우에는 단순히 물질적인 것을 포함하여 정신적인 불만을 털어놓는 경우도 포함합니다. 어린 아이에게 상담가나 성인 친구의 역할을 강요하며 비이성적인 불만을 쏟아놓는 것 또한 착취입니다. 아이는 아직 뇌가 미성숙하기에 그런 책임을 다룰 수가 없습니다. 부모의 역할은 자녀를 지지하고 안내하며 위로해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덟 번째 특징은 앞서 말한 것과 반대로 아이의 모든 요구를 들어주며 과도한 보호를 하는 부모입니다. 자녀가 어떤 것을 요구할 때 그것을 당연하게 다 들어주면 정신적으로 건강하지 못한 어른으로 자라게 됩니다. 타인에게 의존하고 기대는 것은 물론 어떤 일을 할 때 노력 없이 달콤한 결과만을 손에 쥐어지길 바라게 됩니다. 그럼으로써 스스로 헤쳐나가고 생각하지 않으며 책임을 지지 않으려 하는 회피적인 성향을 갖게 될 수 있습니다. 또 자기 자신을 개발하는데 어려움을 겪으며 자신의 능력을 믿는 유능감이 현저하게 낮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독이 되는 부모의 8가지 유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여기에 한 가지만 해당하는 경우도 있고 다수가 복합적으로 나타나는 부모도 있을 것입니다. 건강한 부모 자녀의 관계는 서로를 존중하고 지지하는 것이 중요하며 자녀의 독립성과 자율성을 지원해야 합니다. 혹시나 내가 그런 환경에서 자랐다면, 자라고 있다면 어렵더라도 그 고리를 끊어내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당신이 혼자가 아님을 알고 주변의 전문가의 도움을 적극적으로 요청하세요. 다음 시간엔 당신의 편인 것 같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은 가짜 친구에 대해서 알아볼 예정입니다. 이 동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다음 컨텐츠가 올라왔을 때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